사실 이제 아까 마음 얘기를 사실은 많이 할 수 있었으면 그거를 주로 다루는 거는 언제 기회가 되면 한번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한의학에서는 이 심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황제내경에서도 심이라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지만 의학 입장에서 보면은 심자 군주시간 심명출원이라는 말 이외에 심에 대한 특별한 설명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심과 뇌의 관계 같은 것도 일부 약간 소개되어 있지만 굉장히 피상적으로 소개가 돼 있어서 사실은 이마 이거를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서 조금 견해가 다를 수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 여기서 이제 한방정신과에서 마음이라는 거를 아까 설명한 것처럼 한의학은 somatic psycho, 그러니까 somatopsychic한 입장에서 오장육부의 오장이라는 거에서 이제 시작을 했고, 그 센터에 이제 심을 두고 있죠. 그래서 저거를 정신의학자 입장에서 보면은 어떻게 마음을 다스릴 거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게 되는데, 여기 이제 연관되는 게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게 그러니까 성정이죠. 이제 성정 들어가고 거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인간이 갖고 있는 본성적인 입장에서의 성, 또는 이제 또 이제 우리가 성리학에서 보면 하늘로부터 받은 것을 그대로 실천하는 문제에서의 성, 그리고 아니면 다른 어떤 그 인간으로서 발휘될 수 있는 정, 이렇게 이제 나눠서 보는, 그렇게 이제 어쨌든 심이라는 거를 가장 중요한 그 화두로 두고 있으면서 성과 정, 그다음에 성에는 사단, 정에는 칠정, 이렇게 이제 뻗어가면서 인간의 그 마음을 하고, 결국은 심이 센터이기 때문에 다른 장기들은 여기에 영향을 다 받게 되는 것. 그러니까 그거를 아예 교과서적으로 그대로 적용한 이론은 사상의학이에요. 그러니까 사상의학에서는 폐비간신만 따지고 있고 심은 아예 다루고 있지 않죠. 왜냐하면 첫 번째 심성론, 성정론 하면서 끝! 그 다음부터 인간의 병, 뭐 인체병은 심을 제외한 폐비간신으로만 쭉 다루게 되는 그런 게 일단 큰 한 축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또 한 가지 축은 우리가 이제 그 정기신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인간의 생명현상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 정이라는 게 이제 우리로 따지면 인간의 가장 그 엑기스된 뭐 발현체로 본다면 정액부터 시작해서 어떤 가장 인간의 기본적인 컨센서스가 되는 에센셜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예 정신적으로 발현되는 거를 신이라고 보는데, 사실 그 육체, 정신 이렇게 이분법적인 걸 나눈다고 쳤을 때 기가 이제 가장 사실은 그 타겟이 되는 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의 정을 고치던 신을 고치던 인간이 고칠 수 있는 건 기밖에 없다. 그러니까 신을 고칠 수 있는 건 아니고 신도 기를 통해서 드러나기 때문에 기를 다루면 신이 고쳐지고 정 역시도 마찬가지다. 이런 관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기를 다스리는 거를, 그러니까 정신과를 치더라도 이 신을 다스리는 게 아니라 기를 다스리는 걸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가서 조금 더 그 뇌라는 영역까지 크게 확장해서 보면 그냥 서바이벌을 위한 뇌가 있고 가장 인간다운 뇌가 있다면 그 중간에 속하는 것이 가장 그 정신과 우리과에서 관심을 갖고 있는 건데, 그 뭐 기의 변화와 연관되는 거고, 그거는 우리로 따지면 정서 그리고 기억과 연관된 것들을 제일 중요하게 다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뒤에 가서 좀 설명을 아까처럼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자극, 반응, 증상 뭐 이런 패러다임에서 결국은 우리가 핸들링할 수 있는 부분은 저 기의 분야다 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